I can take you round the world. Hi, hi, happy shiny day. 1 and 2 and 3 and 4, and let's get round the world. I dream the glory days. I'll never go to sleep. Baby, don't worry about the way I feel. It happened to you around the alleyways. Pick up the magic.
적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선생님한테 감사하다는 표현 한 번만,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또 올 거예요? <laughs> 또 올 것 같은데. 선생님. 완전.
그리고 종묘라는 공간이 5월에 큰 제사가 있어요. 제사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하고 저희가 많이 또 힘들고 피곤하기도 하고 저희 직업상 이렇게 1시간 정도 돌아 이렇게 다니면서 가이드 해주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허기가 집니다.
체력 소모가, 네.
체력도가 많아서 이걸 이렇게 간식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아.
학생들 좀 응원도 해주고 또 제가 사랑하는 저희 반 학생들을 위해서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을까 고민하다가 응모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당첨됐다고 하니까 저 또한 매우 기쁩니다.
저희 20년 지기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함께 이런 파리바게뜨에서 하는 이게 좋은 멋진 행사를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응모하게 됐어요.